오케이.
울백폭 조심.
만약에 그 늦, 타이밍 빠르면은 농구 대문 넘어가도 되는데 늦으면 넘어가지 마. 아니, 아이 가자 이 가자 이러면
나이스. A 붙을게 이제.
여러 만났어. 여러 만났어.
무조건 A 스나 있어. 쭉 가자.
월샷 앞.
아 월샷 월샷 월샷.
아 그래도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가자 가자.
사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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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사우도 스나 피 사우도 스나 피일이야. 그다음 에이스 때 안에
둘둘둘둘둘둘둘둘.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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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입구 땅 입구 땅 입구 땅.
진우 필이야 진우 필이야.
아 이 대문 있다. 대문 대문 있어 대문. 빠졌나봐. 삼십이야. 넘어가지마 넘어가지마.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월샷 쓸만해.
그
한 명 해줘.
혈자리
건행님 해줘야 돼.
한 명 해줘야 돼.
혈자리 몰라.
건행님 해줘야 돼.
에롱 한 명 봐야 돼.
아, 내가 볼게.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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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도. 아이 피삼십 피삼십.
상대 이런.
이러면 힘든데.
뒷길 봐, 뒷길 볼게.
그러니까 아, 저, 언, 언삼 올 텐데. 어, 뒤, 근데 운전 왔다 갔다. 어 대문 있다 대문. 운전 그냥 에롱 버려 에롱 버려 이거 뒷길만 봐 뒷길만 봐.
원상 원상 찍혔다.
언사 맞다. 언사 맞다. 언사 맞다.
그냥 뒷길만 봐.
사도 돼 사도 돼 사도 셋 사도 셋.
아이고 아
아! 셋, 셋, 셋.
그러니까
들려?
안 들려.
아 아.
아이고 까비 까비.
와, 셋.
아 근데 이거는 아 한 명 죽은 순간 힘들었어. 아 근데 그냥 안 넘어가고 그냥 오는 대문을 한 명이 고정으로 봤으면 돼 사실. 예, 그러니까 물에서 들어온 거 기다려서 잡았으면 돼 원래.
음.
어우.
폭포포 언더포 같은데? 어 미끼고.
삐칠에서 월샷 삐칠에서 월샷 쪽. 방 안 먹은 것 같은데?
방폭 하나 깔게.
센칠부. 센칠 다운 센칠부 다운.
센스 방폭 깔게 방폭.
나이스인데?
아 이거 피 아니 뭐네 피 사십.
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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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 방 들어왔는데 방 들어왔는데?
다운이야.
나이스.
삐설 때 아니야? 이러면?
네 삐살 때 삐살 때 거요. 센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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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살 때.
센칠 센칠 있어 센칠 있어?
필 필 필 필.
잠깐만.
뒤치 보나 우리?
아.
다운이야.
나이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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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땅 삐땅.
응. 아, 센칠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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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칠부.
아.
B B 간 거 같은데?
센칠 둘 센칠 둘에 센칠 둘에 하나 못 찍었어요.
나이스.
다운이야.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질렀다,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질렀다.
다시 다시 동 다시 동내리막으로.
질렀어.
아 농구 안 보였어요. 농구 안 보였어요. 하나 더 뒤치 조심. 내리막에.
이- 올린다 설?
어 해, 해.
아,
입구만 봐줘.
나,
언 언더에 어 이제 언더에서 센칠 올라오는 건 모르고.
아,
언더 있다 있다. 센칠 쪽 사운드 하나. 아 모네드야.
아 모네드야.
방에
방해.
아.
방해 삐꾸 삐꾸 방해 삐꾸
삐꾸 삐꾸 삐꾸 삐꾸.
아,
방해
삐꾸 먼저 삐꾸 먼저.
삐꾸, 삐꾸.
그렇지.
방 방.
폭.
왔다 이미 왔다.
빼도 돼.
아, 뭐래?
아.
야.
아 근데 자리가 그냥 거기가 좋은데 그 지형지물이 있어가지고 안 나가고.
아, 그냥 흘릴라 그랬는데. 내 판단 미쳤다.
아 근데 헤 헤드 어. 아 근데 헤드 아니었으면 이겼을 이겼을지도.
근데 나도 헤드 맞긴 했어.
<laughs>
아 씨. 그니까 피스로에서 병인이 형도 많이 까요. 나이스.
야, A 용역의 다운이야.
A 다운인데?
A 한 번 더 가자. A 한 번 더 가자.
A 하자, A 하자.
A 가자. A 가자. 하나 이, 두, 많아도 둘이야. 가자 가자 가자.
아, 월샷 날라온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폭, 폭, 폭.
가, 그냥 가자, 가자, 가자. 왼쪽, 왼쪽, 왼쪽 피 육십팔. 나이스.
나 내가 설해볼게.
야, 진동필, 진동필, 농구. 아, 언더, 언더필이다, 그러면.
우리 지금
필이야, 필?
아, 용민이 형 빠지죠 그냥. 라플 한번 들어와.
오케이. 제가 갑니다.
뭐야? 아, 내가 뒷길 볼게 그냥.
우리 한, 우리 한 명은 어디야?
내가 뒷길. 왔다.
아, 에방 왔다, 에방 왔다.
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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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필 필.
이게 필이래. 뒷길, 아, 뒷길 둘이야, 뒷길 둘이야.
아, 뭐.
하나 더, 하나 더, 은주 하나 더.
하다 하다.
뭐야, 뭐야.
응, 뭐야?
야, 은주가 다 잡았어.
은주야 거기 가지 마. 거기 가면 안 돼.
어.
어, 설대 쪽에서 해줘. 어.
아.
방폭 바로 까긴 할게요, 형님.
아, 울베포!
어, 잘 피- 어, 이걸 피했어?
안 맞았어요, 안 맞았어요. 맞은 거 없어요. 센버츠 문형님.
음. 나, 나 바로, 아, 씨.
내리막 내리막 전진 있다. 내리막 전진 있다.
내려맞고, 야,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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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이, 이거, 삐꾸스나, 삐꾸스나 다운이고, 세, 저건도, 저건도, 저건도 하나 있어.
따따따따네 삐꾸스나 삐꾸스나 삐꾸스나.
저건도 하나 갔어, 방금.
나, 나, 나 내려막 먹어놨어. 나 내려막 먹어놨어.
내리막 질러볼게.
삐치 삐치 삐칠에 삐칠에 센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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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칠.
삐칠, 삐칠 병인형 하나에, 센칠에 저건도.
센칠 다운인데?
나이스 나이스. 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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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센칠 다운이야.
저건도 있어. 은주야, 저건도도 있어. 저건도 있어.
미안 하나 있어.
저건데 삐설 때 하나 뭐.
미안 하나 있어.
응.
B의 병인형, B가 병인형.
아, 이게 빛을 쪽이려나.
내리막 지르는 거 안 봐도 되지.
예.
어, 네네네. 지금 저희 내리막 센칠
뒤를 모르는 것뿐.
뒤만 보는 중.
그냥, 그,
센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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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팅 조심, 누님.
그, 아!
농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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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구.
스나야?
얘 뭐야?
아니.
아, 아, 진짜.
네, 승 승한 거 같기도.
센칠 있다. 나이스.
나이스, 저건도 다운.
농구야, 농구, 농구, 농구.
라스트 농구야, 라스트 농구야.
왔다, 왔다.
아, 뭐네,
삐꾸, 삐꾸, 삐꾸.
삐꾸 삐꾸.
아, 야, 라플, 라플, 아, 그,
몰라.
나이스.
아, 다행이다.
어이구.
어, 나 좆될 뻔했다. 미안.
근데 은주가 잘했다. 어. 언더를 언더 누구였음? 누구 잡았어?
언더 로이더 형님. 로이더 형님.
로이더 형이었어? <laughs> 잘했다.
나 이거 반복 빨리 한번 해줄래? 승진아?
메롱
네.
울베폭 하나?
그냥 용혁이 형
방산도 방산도 방산도.
아, 후크 필이야, 후크 필이야.
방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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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아, 후크 필.
내려 봐줄게.
피사야, 후크 피사.
잡, 잡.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피사 다운. 나이스인데? <laughs>
이 병인력이 피치.
방폭. 이거 삐설 때서 삐설 삐설 때서 방폭 갔어요.
아니 내가 깐 거야. 내가 깐 거야. 내가 깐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앉아줄게.
월저 사운드 안 들리긴 해요.
그러니까 안 들려, 안 들려.
가, 가볼게, 가볼게, 가볼게.
센치 또 돌린 것 같은데.
안 맞았어, 폭은 일단.
은주 낚시 조심해, 은주야.
아, 사우도, 사우도 스나, 사우도 스나, 진동 오빠.
스나야?
어, 스나야.
B 아래 사오도스나.
피설대 스나, 피설대 스나, 피설대 스나. 너 뺐어, 뺐어, 뺐어.
아, 센버. 아, 오케이 오케이.
폭폭, 방폭, 방폭까지 왔어.
센버 센버 조심.
방 이거 삐슬 스나야.
버닝 쳤다 버닝.
나이스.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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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밀자 미안해 밀자. 내가 먼저 해줄. 어, 은주 먼저 가볼래? 아 내가 할게.
쭉도 없어, 쭉도 없어. 쭉 가봐.
오 까놨어요.
고고고고.
아 바로 바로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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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왔다 나왔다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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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나이스.
나왔다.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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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비설하자, 비설하자, 비설하자.
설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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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할게.
언더 막아놨어. 언더 막아놨어. 뒤차명 봐. 뒤차명 봐. 뒤차명 봐줘. 언더 막아놨어.
용구 막아놓음.
뒤만 보면 돼. 농구랑 언더 다 개빡으로 막아놨어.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뭐야? 방박 간 거 아니? 방박 가나? 내리막 저 스나로 치고 있어요 형.
뒤 뒤치 온 걸 뒤 뒤치 온 걸 수도 있어.
방박만 봐봐. 아 내리막이었다.
방방 방방 방방. 방인 방인 방인.
나이스.
나이스. 우리 서른 포기하고 거의 라운드인데 이러면? 두 개.
오라 사설 가자.
그니까 근데 저기 두 개야 어차피.
언더 다이나. 농구 다운.
나이스.
방 있다, 방 있다, 방 있다, 방 있다, 방 있다, 방 있다.
아, 방피 육십육, 방피 육십육. 꾸이, 꾸이, 꾸이.
아 모나리자. 야 에이구 낚시 에이구 낚시다. 아.
<laughs>
피칠로 뺐다. 피,
뭐야 방
로이도 안 뺀 거 같아.
피칠로 뺐다.
있어?
아, 알 갈고 있었거든?
방 있어?
방, 방, 다운, 방,
나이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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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아 다운 다운 방 잡았어 방 잡았어.
다운, 방, 다운.
또 진호, 진호 형 삐설때 스나 조심해봐.
한번 노리면서 가봐도 될 듯, 건우야?
내리막 다운, 내리막 다운.
어, 나이스. 내리막 진호 다운이야.
어 언더 먹었다.
삐슬 커피 사십.
어, 이거, 어, 나- 나이스, 나이스.
어, 내리막포 내리막포 센칠 있다 센칠 하나? 비스나야?
아 삐슬 때 필, 삐슬 때 필, 삐슬 때 필.
농구 아까 다운이야.
센칠 스나야 센칠 스나야.
필이야.
어 예.
필이야 필. 나이스 필 다운.
저건다래.
설할래 설할래?
나 저건더래, 저건더.
우리 쌤, 쌤 보고 있어, 쌤 보고 있어.
어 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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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해. 야 넘어갔다 비
어,
패스 피.
넘어갔다 비 넘어갔다 설해 넘어갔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뭐야? 아 이거 아 패스 시켰어. 아이고.
이건 진호가 저기 먼저 잘 본 것 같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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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이거는 이거는 진호가 승준이 그냥 흘린 거야. 어.
어 그니까. 완전 코앞까지 와있네.
저도 저부터 볼 줄 알고 예샷 긁으면서 나온 건데.
잡았잖아.
나 때문에 안 깔 것 같은데 이제.
아, 나 방금 폭 맞았다.
내리막 전진 피타길. 아니 또 헤드야?
<laughs>
방방방방방방 방에서 상거리폭 상거리폭.
언더폭 언더폭 아이고.
아.
거기 내리막 전진 있어요.
방폭 깔 건데 방
내리막 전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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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냉이 오른쪽.
방 다운이야.
아이고.
전진 있다, 전진.
그리고 그리고 B B구에서 그리고
아, 오, 방포.
아, 아.
B 형님 B구에서 B구에서 언더 보고 있어요.
방 있어?
B구에서 스나가 언더 보고 있고.
모나리자.
방
나이스.
방에 내리막 전진에 B구 스나였던
있다, 사운드.
아.
내려. 필필필필필.
총알 없잖아. 아! 한 발 있어?
B구에
어디야?
돼지권총.
아 다시 못 찍었어요.
비상거리 비상거리.
비삼거리, 비삼거리, 비삼거리.
십구 십구.
아까 B구에서 언더 보 B구에서 언더 보는 것도 없 없어졌어요. 형님.
아 이거 나왔다. 오 그래도 한 발짝 맞췄는데 다행. 병인
반샷 진짜.
아유.
아 까비 까비.
<laughs>
아, 몇 번이 뜨는 거야.
근데 티알지라 약간 어 감수는 해야 돼 감수는 해야 돼.
아, 돼지, 돼지권총 지린다.
아 근데 아깝다. 병인 형이 개샤브도 해줬는데.
아야.
내리막 포. 어, 내리막 전진. 아이, 왔다.
빠졌다 빠졌다 빠졌어 빠졌어.
오늘이 우리가 쏘는 거야?
이거 빛을 월샷
아, 월샷 우리가 쏘는.
앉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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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앉아줘.
있는데 빛을 월샷 있는데.
근데 병인이 형 그 안 보이는 자리에 있어.
오빠 언더 몰라?
음.
보인다. 야 이거 왼쪽 입구 낚시인데? 아 존나 빨리 나와줘 제발.
이때 내리막 전진. 내리막 전진 필.
내려간 거 잘 봐봐. 나와 제발.
에스 삐꼬까지. 삐꼬에 삐친 낚시, 삐친 낚시, 삐친 낚시, 삐친 낚시 쪽.
와 이거 월샷을 까네?
방.
아, 방 피 삼십사. 아, 미치겠네
방에 내리막 전진에
내리막 와.
진짜.
삐 살 때.
일로 와.
야 근데 병인이 형 저거 노리면 안 될 것 같아. 알고 있어. 저기 앞만 안 보이는 자리를. 맨날 저것만 해가지고.
저건도 하나.
어? 에방. 아, 입구까지 있네.
있다 있다 에방도 아이고.
에방에 A.
에방 먹혀 있어.
어 나왔다 나왔다. 병인이 형 피치롤샷이라 방 바로는 안 될 것 같고.
아, 방금 방금 내리막 폭 가고 폭 가고 용모형이 지른
그러면 나
가볼게.
거라서
방박에 앉아줘. 방박에 한 명 앉아줘봐.
나 가볼게.
빛을 잡아줄게.
아니 근데 그 피치롤샷 그 안 보이게 앉아있어요.
아, 나 씨.
아 앞에서 앞에서 안 보이게 앉아있어.
아, 야, 내리막 필. 아, 씨.
어?
바로 질러 있네.
다운이야.
다운이야. 들어가봐, 건아 들어가.
아, 센티스나, 센티스나, 센티스나 이터널즈, 센티스나 이터널즈.
아.
B 입구 쓰나.
센치리 삐꼬로 온 거죠.
B, B 안에 둘이다 이러면 이터널즈 하나랑 방금
당연하게.
나, 나 방에서 할게
언박전 언박전
또 잡은 것 같은데.
일단.
언박전 천천히 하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살 때 다운 살 때 다운.
나이스. 아,
어,
신발장 다음
센치.
삐꾸.
A 또 A 또 A 또 A A로 뺄 수 있나?
어 뺄 수 있어. 나 뺄 수 있어.
B 입구 있어.
할래?
나이스. 아, 피클, 피클, 피클,
월샷 할게요. 월샷.
월샷 중.
피클이긴 해.
어 너 지금 죽지만 마. 지금만 안 죽으면 돼.
아 왔다.
비키로 왔다. 해체 바로 한다.
그래서 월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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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란다 바란다 바란다.
해체 바로 한다. 해체 바로 한다. 해체 바로 한다.
나.
나이스.
아,
어.
언더 뛰실? 언더폭인데.
내가 이거
언더 뛰실? 오케이 건우 형이? 오케이.
나 A봄.
어 나랑 은호랑 A 보면 될 듯?
나 신발장 한번 올려줄까?
야, 우리 방이 없어요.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나
아 제가 방 갈게요.
은호 은호 이제 에이롱에서? 아 근데 나 비상거리 봐줄게. 아 근데 건우 형 죽겠는데. 은호야 너 그냥 건우 형 싸우면 에롱 나가줘야 될 것 같아.
내 어.
수진아 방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비상거리 갔어 비상거리 갔어. 아 언성 갔어 언성 갔어 언성 갔어. 나이스.
이터널즈, 이터널즈 필이야. 꾸익도 필이야.
아, 나 A 가야겠네.
아이고.
나 A 가야 되지. 응.
네.
A 들어온 거 몰라.
방박 하나.
A 들어온 거 몰라. 어.
아, 흑구.
아, 방금, 아, 뭐 이렇게 안 짜주냐?
그다음 적배들, 적배들 피삼거리 들어온다. 승준아.
비상거리 온다고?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누가 필이지? 용모 형?
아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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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하나 더, 내리막, 내리막.
진농 피백, 진농 방박 아니야. 방박으로 갔어. 방박으로 갔어.
내리막 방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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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방이 나겠다, 방이 나겠다.
아, 에, 에방에, 에방에 용역이 있다. 아, 용모 있다.
에,
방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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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인.
용모.
에방이 피일이야. 에방이 피일 꾸익.
아, 우리 한다. 아, 씨. 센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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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칠로. 그리고 에방, 에방에 용모.
월샷 하러 가는 곳은 어 이거 이거 로이 어.
이미 갔나?
내리막 조심. 이러고 뒤에 조심.
아, 알아 알아.
그리고 방박 그리고 방박.
아.
아, 방사도 방사도 아.
사운드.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clears throat>
아 내가 안 놓쳤으면 그냥 해체 해체하려 했는데.
아, 나 피턴 싫은.
맘대로 해요. 형 하고 싶은 대로 해.
에이급
안 맞았어.
하나 더
빠졌거든?
안 맞았어.
원사 찍어주고 있는 거야, 우리?
하나 더 남아.
아니, <laughs> 형 잡으려고 그냥 <laughs> 대기하고 있는데?
나, 나, 나,
어.
야 A를 한 명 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니까. 예, 찍어줄 수 있는데.
아 철밑이야? 철밑이야?
예, 처음이시야, 처음이, 처음이, 처음이시.
그 은호 뭐해?
아니 건우 형 죽으면 나오지 말라고.
나 이거 싸우면, 싸우면 나갈 거야.
어 뭐야? 아, 아, 아.
아, 야, 이거 에방스나, 에방스나 이터널즈, 에방스나 이터널즈.
아니 저 한 번 딱 안 봤어.
A 가볼래 복귀야? A 가볼래?
어떻게 나갔나 봐.
언더 봐줄게.
쏘리, 쏘리.
방박 몰라. 클리어 안 됐어?
A A A A.
예.
방박 사운드 있는 것 같은데.
B 조심해.
월샷 간다. 월샷 간다.
내리막이 약간 오른쪽에 있는. 어 방박 있다. 방박 있다. 나이스.
먹었다. 둘이 먹어놔 그냥 둘이 먹어놔.
어 둘이 봐. 그냥 둘 봐. 둘이 봐야 돼.
그렇게 봐.
서로 도와주면서. 오른쪽 내리막에 아이고 에이스 돼.
에이크 둘, 에이크 둘.
다운.
야, 와, 이걸 또
하나 더 A 하나 A 하나 A 먹혔어.
야 이 터널이야.
이터널즈, 이터널즈 있어.
A 먹혔어.
애인 같은데? 아 그냥 뒤치 돌가자 누님?
가자.
나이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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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다운 다운.
앉아줄게, 앉아줄게.
네.
아니 아니 어 A 그냥 천천히 해도 돼. 다른 데를 더 강하게 막아줘.
막아놓을게. 적배 막아놓을게. 적배 막아놓을게.
어어 적배 막아주고 A 천천히 쪼여주실. 아, 용민이 형이 보고 있어. 용, 어 언더 사운드 아니야?
이길 몰라 이러면.
아 나왔다. 아이고 나이스. 언더 조심해봐.
아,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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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언더 조심해봐. 잘못 들었나? 음 용민이 형이 안 움직였으면 아, 아 근데 아니다. 대문일 수도 있겠구나. 개꺼일 수도 있겠다. 어. 지금 다 몰라. 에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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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고 어디야?
농구 왔다 농구 왔다 농구 왔다.
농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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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구.
다시 A 설대로. A 설 반지하 낙하 몰라?
애설 때? 우리 어, A구 막았어.
반지하 낙하 몰라?
어, 거기 좀 볼래 은지야?
A 그럼 A인가 보다.
근데 농구를 빠졌을 수도 있어서.
낙하, 낙하,
낙하다.
찍힌다 찍힌다.
낙하.
아
나
오!
그니까. 잘해 잘해.
<laughs>
아니 근데 에 철미 너무 철미 너무 놀리 철미 너무 놀리. 근데 왜 거기만 보고 있어 그니까.
방박 다운.
나이스.
내리막 조심.
A 월샷 있다.
방폭.
은호야 나 월샷 깎게.
음, 음.
방박 아 상거리 때 상거리 때 이터널 꾸익 둘 다 필.
오케이.
아 방박 뭐하는 아 방박 병인형까지.
아 나 나 나 나 빠질게.
어.
누님 그거까지 필.
방인 다운 방인 다운.
그거까지 필. 그거까지 필.
아, 이십사 피스
까비.
아 방인
방박.
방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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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방인 방인 튀었어.
방박에 내리막, 방박에 내리막, 방박에 내리막.
방박 내리막. 방에 방박 내리막.
내리막 피 얼마야?
건우 방 건우 파 빠르다.
꾸이기 필.
건우 빠르다.
부팅 나 가능. 부팅 해줄 수 있어.
야, 야, 권총, 권총, 권총,
이터널 슈트 필. 이터널 슈트 필.
아!
권총. 아.
어딘데?
상거리 상거리 방
방박돌.
삼거리, 삼거리, 삼거리 둘이었어.
상거리 방.
삼거리 둘이었어. 방인한 거 같은데?
꾸이 피 이십사.
A, A 가는 거 아니야? 야,
아, 뭐야,
이터널즈도 필.
은호야 나 그냥 언더 지를게.
대형.
나 그냥 언더 지를게 은호야.
아.
이거 이터널즈도 필.
아니야?
아, 야, 뭐야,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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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방, 방, 방.
아.
방에서 방 패스, 방 패스,
삐패스했다.
다운됐나?
방 패스.
삐패스했다.
방 패스 했어요.
아,
아, 나 왜 이렇게 못 맞췄지?
아.
이터널즈 꾸익 필. 이터널즈 피 사십이에요. 근데 두 대 컷 날 수도 있어요.
후익이 이십인가 그래. 한 발.
한 발.
A 소리야?
아, 맞아, 발.
한 발.
A 소리잖아.
어.
에이, 쏘리, 쏘리, 쏘리. 라플은 피백이에요, 형님.
한 발.
한 발.
에이.
피
아이고 설대도
아, 까비.
까비.
있고.
월샷 아니 아니 에스 됐네.
오케이, 오케이.
A는 그 자, 그 B를 조심해야 돼. B. 은주 그냥 A로 땡겨도 돼. B턴이어도. 아 농구포 같다. 이거 에로
아이고.
A 조심.
A A 에롱에서 던진 거야. 에롱에서 던진 거야.
내리막 전진폭, 내리막 전진폭까지.
에롱에서.
문제 올타 까봐, 그냥. 나는 총 안, 안 써.
아, 일단 에로 에로 병인 피 육십팔.
A 들어왔다. A 들어왔다. A 많다. A 많다.
아, 에이셋, 에이셋, 에이셋.
A 많다.
아, 존나 아파.
아, 내가 한 마리도 못 잡아줬네.
A 방 A 방 A 방. 근데 부팅하는 거 아니면은 거기가 조금.
어, 낙한 거 같은데 한 명?
음, 찍고 와가지고.
아.
이거 이, 이해했나 봐.
뒷길스나에 에방스나.
뭐라. 막긴 막아야 돼.
아이, 너무 다시 풀리네.
A가 거, 왜 이렇게 그거 됐지?
<clears throat>
아,
아 내가 농구폭 맞고 A 올, 올치는 오더였어가지고
아.
언제 그냥 가 있어, 가 있어. 턴 되면 그냥 가.
응.
어쩔 수 없다. 어, 내리막.
내리막 전진폭, 방폭까지.
나 한번 있어.
월샷 간다, 병인 오빠. 막 내리막 피티십.
도와 도와줘야겠는데.
흑구. 다시 가.
에방 월샷, 에방 월샷 많아. 철민 사오도폭.
그? 아, 나 피, 아, 와, 포 같다.
나 나 피 봐야겠는데.
내리막 쪽, 내리막.
방해까지, 방해까지, 방해까지.
음.
아, 이거 엇박.
아, 어.
내리막 하나.
방인의 병인이야.
언더 내가 땡겼어. A는 몰라.
돌아야지 뭐.
A 버렸어. 아, 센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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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칠 다운이야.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싸 맞다.
아.
방이 하나 껴있는데.
우리 뒤치 가는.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세 발 박았는데.
적배둘, 적배둘,
아.
진홍 필, 진홍, 진홍 필.
적배 둘 다 A 쪽으로, 둘 다 A 쪽으로, 둘 다 A 쪽으로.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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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월샷 셀렉했다 또. 아,
진농 필.
설대.
에이코 에이코 쪽.
나 알갈, 나 알갈, 나 알갈.
이거 아니야?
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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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인데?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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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 해체해볼게. 해체해볼게 그럼.
에방돌 에방돌 라스트 에방돌 에방돌 에방돌. 아 까비.
아 럽샤 진짜. 아.
아. 아 이거
아 근데 이거 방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폭 너무 많이 깐다.
아니 어쨌든 내리막만 아 방은 스나한테 맡기고 내리막만 본다고 생각하자.
응.
한 명씩만 잡으면 돼.
에롱포 안 맞고.
그냥 내려막 전진을 제가 할게요 그냥.
음.
그러든지. 어 위치도 계속 바꾸고 바꾸니까.
전진해서 은지 일로 와봐. 은지 일로 와봐. 나 밟아봐.
방폭 방폭
응.
방인했다.
방박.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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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왔다 방 왔다.
아 방인했다. 방인했다. 방인했어.
그니까.
아니 그냥 다음에 은주 A 와.
센보까지. 센보 센보 센보까지.
오케이.
병인필.
아 그만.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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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이스.
A 버린다.
아니 버리지 마 버리지 마. 안 보여 안 보여.
이 안에 용모.
아.
방패 하나 더 방패 하나 더. 뭐야?
내모 오른쪽 내모
아 방스나까지.
얘네들 이 안에
오른쪽에.
방스나도 있어.
설대 안에.
네.
방스나도 있어요. 방스나 필짜리. 방스나 필짜리.
이 설대 안에 용모 있고. 오늘 폭 좀 까주자.
아이고. 아까 방에.
방 기둥 방 기둥 방 기둥에 삐 있고 아이고.
중기동순아.
어.
아 까비 까비. 이게 라플 맵이라 <laughs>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다.
응?